이 바울이 로마서를 쓴 이유는 복음의 핵심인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을 전하고 또 바울 자신의 민족인 유대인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로마서를 기록했습니다. 또 로마 교회에 있는 유대인들과 이방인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기 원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께서 선민으로 이스라엘을 택했는데 메시아가 육체로 이스라엘 통해서 나오는 큰 축복 주셨지만 예수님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자신의 민족을 안타깝고 괴로운 마음으로 바라보면서 로마서를 써 내려갔어요. 특히 오늘 본문에는 십오 절을 보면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에 대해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오늘 본문을 썼다고 말문을 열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본문 앞에서 말한 복음에 대한 것을 복습하고 있어요. 일 장부터 <clears throat> 십오 장까지 말씀하고 있는 이 복음에 대해서 그가 반복하면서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인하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해서 복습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죄인 중에 괴수가 사도가 된 게 하나님께 그가 받은 은혜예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바울이 자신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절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고백했어요. 성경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지만 초지일관 한 사람을 꼽으라면 저는 바울을 꼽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다메섹 도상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다는 다메섹의 그 얘기를 듣고 가던 길에 예수님 만나요. 예수님 만나서 거기서 그가 거꾸러지고, 사도행전 십삼 장에 안티옥 교회에서 선교사로 파송받아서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선교 여행 떠납니다. 그리고 그가 죄수가 돼서 로마서, 로마로 후송되면서도 초지일관 그가 붙잡았던 것은 복음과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았어요. 그것을 다 로마서에 기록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드린다면 끝, 시작도 중요하지만 신앙생활의 끝이 더 중요해요. 끝이. 우리가 끝에 어디 갑니까? 하나님의 나라 가기 때문에 그래요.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도 잘 맺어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처음에 예수님 만났던 그런 첫사랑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 사랑하고 뜨겁게 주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힘쓰고 나아가지만 시간이 되면 점점 이 사랑이 희석이 돼요, 희석이 돼요. 그리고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 없이 우리가 교회를 오고 가게 됩니다. 바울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하는 마음을 놓치지 않았던 것은 무엇인가? 그가 지옥에 갈 죄인, 그 죄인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은혜를 그가 날마다 새기고 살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전적인 타락이라 그래요. 전적인 타락. 우리 피씨에이 개혁교회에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신학의 한 부분입니다. 예, 전적인 타락. 우리에게는 조금 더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는 어떠한 것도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창세기 오 장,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사람에게서는요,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전적인 타락으로 인하여서 우리 스스로는, 우리 힘으로는, 자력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만큼도 선한 것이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아요. 이 은혜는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안에 그 은혜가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또 우리아를 죽이는 살인을 범해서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를 꾸지람을 합니다. 꾸짖는데 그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쓴 시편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여러분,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원죄라 그래요. 원죄. 이 죄로 인해서 사람은 죄의 심판받아 다 지옥으로 가야 되는데, 바울이 얘기하는 은혜는 은혜의 길이 우리에게 열렸다는 거예요. 은혜의 길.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이 길이 우리에게 열렸다는, 그게 뭐예요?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복음이에요. 그 복음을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렇게 선언했어요. 그 복음의 능력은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들어가는 이 죄의 사슬을 끌어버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그가 오늘 본문에 복습하고 있어요. 내 의지와 내 거룩함과 내 능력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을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본질을 오늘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칠 절부터는 자신이 자랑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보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케 하기 위하여 나로 말미암아 일이며 표적과 기사의 능력이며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랬어요. 복음이 유대인만을 위한 복음이 아니라 이 복음이 이방인들에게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고 복음이 전파되면서 성령의 능력이 말과 일이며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명령을 내리면서 한 가지 조건을 거셨어요. 어떤 조건을 주셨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요. 성령 받으라는 거예요. 성령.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복음이 증거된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날 성령이 백이십 문도들에게 강력하게 임하셨어. 그 후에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폭발적으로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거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천 년이 지나서 우리가 여기 지금 나와 있어요. 성령의 가장 강력한 역사가 무엇인가? 오늘 보면 십팔 절에 보면 말과 이레라고 하시잖아요. 말과 이레. 이 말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은 복음의 가장 큰 능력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게 가장 큰 능력입니다. 기적과 표적과 어, 기사가 나타나는 것이 큰 능력이 아니라 병도, 물론 병도 고치고 치유도 나타나고 귀신도 쫓겨가요. 예. 그러니까 바울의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덮었더니 나았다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놀라운 표적과 기사도 나타나지만 가장 큰 능력이 무엇이? 성령의 능력은 하나님의 이 복음이, 하나님의 이 말씀이 증거되는 게 가장 큰 능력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능력 일 중에서. 그래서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이 증거되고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이 성령이 일하는 가장 큰 능력입니다. 다른 표적은요, 기적은, 기사는 그거는 그냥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그게 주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세요. 뭘 못하시겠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선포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증거되는 거예요. 표적과 기사와 이적은 이것을 확증 짓는 것이지 이것이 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이 증거돼요. 바르게 증거돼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바울이 오늘 본문에 자신의 선교적인 철학을 얘기하고 있어요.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나? 이십 절 보세요. 이십 절 보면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이 말은 바울이 다른 사람들의 복음을 전해서 교회를 세운 곳에 자신은 가서 교회 세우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선교적인 자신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이걸 얼마 전에 제가 웩이라는 국제선교회에서 세계 기도 정보를 보니까요, 지구촌에 한국 선교사님들이요, 지구촌에 약 이만 이천여 명이 지금 활동하고 있어요. 복음 들고 나가 있어요. 근데 가장 많은 선교사님들이 일하는 곳이 여러분 어딘 줄 아세요? 네? 필리핀? 아니에요. 네? 깜짝 놀랐어요. 태국도 아니에요. 어디냐면 예, 미국이에요. 미국. 미국의 한국 선교사님들이 제일 많이 들어와 있어요. 제가 보니까는. 그 다음에 중국, 필리핀, 일본 이런 순서더라고요. 예. 가장 선교사들이 가고 싶어하는 곳이 또 미국이라는 거예요. 미국. 예. 미국에서 디아스포라 선교하기 위해서 미국을 가려고 해요. 반면에 중동은요, 가장 꺼리는 거예요. 중동. 중동은 사 퍼센트 미만이에요. 사 퍼센트. 예. 이슬람은 안 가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이 전파된 곳에 복음을 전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가? 이것은 사역의 동질성 때문에 그래요. 사역의 동질성은 어디서 복음을 전하든지 공통적으로 이 복음은 내 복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기 때문에 누가 이 복음을 전해도 똑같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모든 사시, 사람들을 자신의 동역자로 바울이 생각했다는 거예요. 동역자로. 그렇기 때문에 굳이 자신이 가지 않아도 동일하게 하나님 말씀이 증거되는 사역의 동질성을 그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지 않았어요. 또 다른 이유를 꼽으라면 사역의 효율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를 듣지 못한 자들에게 가는 것인데 땅끝까지 가야 되는데 갈 길이 멀잖아요. 그때 그들은요, 예수님이 금방 오실 줄 알았어요. 임박한 종말론들을 다 갖고 있었어요. 이렇게 이천 년이 지나고 아직도 오지 않은 예수님이 오실지는 그들이 예상하지 못하고 주님이 곧 오실 줄 알고 하루빨리 복음이 증거돼야 되는데 이미 십자가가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진 곳에 자기가 간다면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바울이 가지 않은 거예요. 전 세계를 자신의 사역지로 함께하는 모든 자들을 자신의 믿음의 동역자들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쉽게 얘기해서 눈에 보이는 빠른 결과를 바란 것이 아니라 쉽지 않은 사역이지만 자신이 복음을 위해서 희생하고 자신의 생명을 바치고 포기하는 선교적인 철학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이 십자가 복음의 능력과 표적과 기사와 이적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함으로 인하여 우리 입술을 통해서 은혜의 복음이 편만하게 증거되고 또 이 은혜와 이 복음을 복습하면서 증거하고 나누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안에는 조금 더 주님 선한 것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저희들 생명 주시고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께 나오는 힘과 소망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값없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복음과 은혜를 오늘 저희들의 입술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편만하게 땅끝까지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오늘도 주님을 소개하고 나누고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는 저희들 축복의 통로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육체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권속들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피 묻은 손 얹어 주셔서 연약한 육체 강건하게 하게 강건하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또 영적인 것으로 고통받는 권속들이 있습니까? 주님 이 시간도 찾아가 주셔서 예수 이름으로 꾸짖어 주시고 어둠의 영들 한 길로 들어왔다 일곱 길로 도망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수님께서 주인되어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단마귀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주님 한 분만을 붙들고 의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우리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